안녕하세요. 연이맘모스 TV의 연입니다.
아빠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뭘 할 거죠?
와플 만들기.
자, 오늘은 집에서 와플을 만들어 볼 거예요.
초코 시럽, 달걀, 또 이거 뭐니?
일단 준비물을 얘기 한번 해볼게요.
와플 믹스.
준비사항에는 계란 1개 여기 있고요. 물 150ml. 네, 뭐 보이진 않지만 여기 있습니다.
달걀 여기다가 넣어야지.
그리고 버터 또는 식용유 60ml. 요게 식용유입니다. 요게 식용유고요.
이게 초코 시럽, 초코 시럽.
그 다음에 믹싱볼, 믹싱볼은 여기다 저희가 하면 되고요. 휘퍼,
내가
자, 전동으로 구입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와플팬, 와플팬 여기 이제 준비가 돼 있고요. 그러면 요리 전혀 모르는 연이와 아빠가 <laughs> 와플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무서워. 망하면 그냥 망한 거고. 이거 내가 해.
계란 1개와 물 150ml,
이거 다 부으는 거요?
네.
이거 다 넣는 거지? 물.
계란 하나, 그리고 물 150ml 다 붓고요.
물. 그리고
휘퍼로 가볍게 풀어주세요.
이걸로?
네, 저 노른자도 풀어줘야 됩니다.
얘 같이 죽어라. 죽어라. 구데타마다, 구데타마. 구데타마야, 미안해. 아, 근데 이거 계속 물인데?
요거를 일단은 이제 다 넣고, 아직 기다려봐요.
아니, 어떻게 다 넣어? 이거 두부야?
밀가루 같은 건가 봐. 파우더 같은 건가 봐.
아우, 냄새.
잠깐만.
요플레 냄새나.
거기에 식용유 60ml를 다 넣습니다.
식용유 다 넣어? 맛있을까, 근데?
글쎄, 아빠는
나는 근데 생크림을 싫어해서 그냥 초코 시럽 만들게.
어렸을 때 와플을 사 먹으면
많이 더 먹었어?
가게에서 생크림을 너무 조금 발라주는 거, 잼도 그렇고.
그럼 이제 한 건 해요?
네, 잘 저어주세요.
오, 망한 것 같다. 어이씨. 욕 나올 뻔.
자, 이걸로는 안 될 것 같은데요.
그냥 이걸로 하자.
저거는 채라서 안 돼요.
물티슈 좀. 물티슈.
아이고,
물티슈가 어딨지?
다 튀어서 안 되겠습니다.
물티슈.
이렇게 풀어줘야 되는 거야.
손 들어.
근데 이거를 2, 3분간에 <laughs>
나 한번 해볼래.
2분에서 3분 동안 해야 된대.
100번씩 저자 한 명.
자, 이 정도면
1분 지난 것 같은데?
반죽이 다 된 것 같은데요.
한번 해봐, 들어봐.
자, 물처럼 떨어지죠?
그럼 안 됐다는 거.
아니죠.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.
아, 진짜 망했네.
자, 그 다음에는
아우, 냄새. 뭐 해야 돼?
예열하기.
이거 닦아야겠다. 아이, 망했네.
잠깐, 이제 이거 뜨거울 수가 있어. 됐어.
진짜.
이제 조심해, 이거는.
뭐 타는 냄새가 나는데?
자, 요거는 이제 반죽이 다 된 것 같으니까,
한번 봐봐. 아니야, 아직.
자, 여기다가
나 할래, 나. 내가 할래.
여기다 부어주세요.
자, 한 방울. 아, 흘렸네.
괜찮아요.
이거를 샤키, 샤키?
자,
칙소리 안 났어요. 오?
오!
아, 맛있겠다.
구워지고 있습니다. 자, 우리 여기다 한번 넣어볼까요?
여기?
여기다 이제 부어보세요.
여기?
네. 자, 저 옆으로도.
너 칙소리 미쳤다.
자, 과연
오! 오! 오!
닫아보겠습니다.
어, 흘렸다. 여기 흘렸어. 오! 오! 오!
와.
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!
안 돼! 안 돼!
여러분, 큰일 났습니다.
안 돼! 안 돼! 안 돼!
이거를 다 풀고 나면 자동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쏘리.
이게 뭐야, 이게.
아, 몰라, 아빠.
아니야, 이거
<laughs>
안에다 놓고 해야지.
아, 너무 웃겨.
엄마한테 죽는다고.
아, 뭐야, 안 죽어.
큰일 났다.
괜찮아, 잘하면 살 수가 있어.
우리 안 보이게 이따 다 치우자.